공동주택 투자에서 사업계획 변경 시 동의 절차는 무엇인가요? 공동주택 사업계획이 변경될 경우 투자자는 관련 법령과 계약서에 따라 동의 절차를 확인해야 하며 일반적으로 사업 시행자는 변경 사유와 내용을 서면으로 투자자에게 통지하고 투자자 과반수 또는 계약서에 명시된 동의 비율에 따라 동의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만약 동의가 필요한 사항임에도 동의 없이 진행되면 투자자는 계약상 권리 주장, 손해배상 청구 또는 사업계획 승인 취소 등을 검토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 초기 대응부터 관련 증빙 자료 확보, 법적 절차 준비까지 체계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현실적으로는 개별 투자자 권리 보호, 분쟁 예방, 향후 민사소송 가능성 등을 고려해 전문적인 법률 조력을 받는 것이 안전하며 변호사는 서류 검토, 동의 절차 적법성 판단, 필요시 투자자 대표와 협상 또는 소송 전략 수립까지 포괄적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는 단순 통지 수령만으로 대응하지 말고 반드시 법적 요건과 계약상 권리를 검토하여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